둘, 셋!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. 네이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저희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선물은요. 일단 네이처 대박이라는 선물을 제일 먼저 드리고 싶고요. 네, 다른 것보다도 일단 딸이 직업을 가졌는데 그 직업으로서 성취감을 가장 먼저 안겨드리고 싶어요. 네.
저는 루 언니 대답도 플러스로 전 더 얘기를 하면 제가 건강 세트 같은 거 사가지고 홍삼 막 이런 거 엄청 사다 드리고 싶어요.
네.
저는 요리예요. <laughs> 제가 사실은 그 취미가 요리인데 일본에 있을 때 항상 가족이한테 만들고 같이 식사하는 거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근데 한국에 와서 그런 기회 없어가지고 제가 뭔가 만약에 그 가족이랑 만났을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제가 요리 만들고 같이 먹고 싶어요. <laughs>
저도 홈상이에요. 네, 그리고 편의점 족발랑 치킨 떡볶이예요. 네, 저는 한국에 와서 족발, 치킨, 떡볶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. 근데 편의점 그런 거 챙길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중국 갔으면 어머님도 드셔야 돼요. 그 마지막은 저요. 네, 저 중국 가면 어머니한테 제일 좋은 선물이에요.
맞아요.
저는 우선 저희가 설 때 어머니랑 같이 여행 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같이 서로 힘들어서 얘기 못했던 거 그런 거 얘기하면서 그냥 얘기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는 게 저는 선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
네, 저도 루 언니 말처럼 네이처 대박을 제일 안겨주고 싶고, 저도 약간 부모님이랑 약간 셋이서만 있는 여행을, 셋이서 즐기는 여행을 가서 이제 지금까지 못했던 말들, 하고 싶었던 말들, 그동안 이제 고마웠다고 이제 이런 걸 많이 얘기하면서 부모님이랑 같이 이제 밥 먹으면서 얘기 엄청 힐링을 즐기고 싶어요. 네.
일단 저는 저희 네이처는 이번 연도는 1월 받으면 좋겠어요. 네. 왜냐면 빨리 성공하고 부모님께서 그렇게 힘들지 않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번 설날 때 기회 있으면 없지만 <laughs> 있을 것 같아요. 영상통화로 부모님이랑 같이 설날 때 그거 막 10, 9, 8, 네, 이런 거 하고 싶어요. 네.
저는 미역국을 요리해서 드리고 싶어요. 오늘을 시점으로 일주일도 안 남은 상태에 부모님 생신이 있어가지고 제가 미역국을 끓여서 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일단 부모님께 받은 것에 대한 보답을 먼저 해드리고 싶고, 그리고 또 부모님들과 언니 동생이랑 가고 싶었던 여행지에 여행을 가서 다 같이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면서 놀다가 쉬다가 편히 쉬다가 오는 게 아마 부모님께는 저의 선물이라고 생각되지 않을까요? 네.